안녕하세요. easy수학. 오늘 실력 문제와 응용 문제 풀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가로 3, 세로 4, 높이 5인 직육면체의 겉넓이죠. 이럴 땐 여러분 간단하게 그려주는 게 편해요. 3, 4, 5. 그러면 우리가 1번, 2번, 3번을 구해야 되죠. 여기 5라는 거. 자, 1번 하면 3 곱하기 5 더하기 2번 4 곱하기 5 더하기 3번 3 곱하기 4 되겠죠. 자, 더하면 15 더하기 4, 5, 20 더하기 3, 4, 12. 이게 곱하기 다 더한 것을 곱하기 2 해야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더하면은 15 더하기 20은 35 더하기 12는 47 곱하기 2니까 94가 되겠습니다. 2번 한 면의 넓이가 25제곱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의 겉넓이. 자, 한 면의 넓이 여기가 25죠. 근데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어떻게 했어요? 한 면의 넓이 곱하기 6이었죠. 그러니까 우리는 25 곱하기 6 해주면 돼요. 그래서 150 나오겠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정육면체죠. 한 변의 길이가 7cm인 정육면체입니다. 이 정육면체의 겉넓이죠. 정육면체는 한 면의 넓이 곱하기 6이었죠. 어차피 여기도 7이니까 7 곱하기 7, 이게 한 면의 넓이에요. 곱하기 6 하면 49 곱하기 6이 되겠죠. 49 곱하기 6 하면 6, 9, 54, 6, 4, 24 더하기 5면 29, 294가 되겠습니다. 4번은 여러분이 해보시면 되겠어요. 겉넓이죠. 넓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힌트가 있어요. 5번은 자, 합동인 면이 세 쌍이므로 세 면의 넓이를 구해 각각 두 변 뒤 더하면 돼. 맞는 말이죠. 합동이 세 쌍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풀 수 있어. 자, 이 세 쌍이라고 그러면 이거는 근데 한 면씩 밖에 안 됐죠. 여기에 곱하기 2를 해줘야 되는데 안 했죠. 그래서 이 친구는 세진이고 곱하기 2를 안 했어요. 세 면밖에 안 구했어요. 6번은 여러분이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즉 각각의 겉넓이를 구한 뒤에 비교를 하면 되겠죠. 7번 겉넓이가 600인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정육면체 넓이 어떻게 구했죠? 한 면 곱하기 6이었죠. 이게 600이래요. 그럼 한 면은 몇이에요? 100이란 거 알 수 있죠. 한 면이 100제곱센티미터인데 이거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다른 한 변 했을 때 그런데 한 변과 다른 한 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네모 곱하기 네모가 100이란 거니까 네모는 10이란 거 알 수 있어요. 8번 두부를 똑같이 두 조각으로 자를 때 두 조각의 겉넓이 합은 처음 두부의 겉넓이보다 몇 제곱센티미터 늘어난지 구하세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이게 왜 차이가 생기냐면 똑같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왜 차이가 생기냐면 여기가 잘리면서 한 면, 여기면, 여기면이 생겨나 버리는 거죠. 그래서 면이 더 생겨나기 때문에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래 면보다 여기면, 즉 여기 면이 두 개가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두 개 구하면 돼요. 12 곱하기 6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그래서 72 곱하기 2 하니까 144. 자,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걸 일일이 다 구할 필요 없어요. 9번 직육면체 겉넓이 366입니다. 이건 여러분이 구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번 요런 문제 이제 여러분이 좀 헷갈려 하는 문제라서, 자, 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다 길이를 써주세요. 길이를 써주고 어떤 길이와 어떤 길이가 서로 같은지를 서로 여러분이 잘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풀 때 안 헷갈려요. 자, 3, 여기도 3, 3, 여기도 3이란 거. 이러면 다 이제 구하기가 쉽죠. 자, 여기가 21, 여기가 15, 여기가 35. 요거 세 개만 더하면 되잖아요. 21 더하기 15 더하기 35. 이게 몇 개씩 있어요? 두 개씩. 그러니까 더하면 이거 두 개 더하면 50, 더하면 71 곱하기 2 하면 142가 나오겠죠. 11번 여러분이 해보시고요. 12번 요거 한번 풀어볼까요? 요거랑 똑같은 문제인데, 자, 겉넓이가 332래요. 그럼 다 구해보면 여기 네모죠. 4 곱하기 네모 더하기 9 곱하기 네모 더하기 36 곱하기 이게 둘 했더니 332란 거죠. 그럼 4 곱하기 네모 더하기 9 곱하기 네모가 네모 더하기 36은 이걸 나누기 2 하면, 자, 나누기 2, 1은 2, 13, 2, 6, 12, 12, 16, 166이란 거예요. 곱하기 2 했었던 거를 나누기 2 해서 그냥 이거 3개 더한 것만 했더니 166이죠. 자, 36도 빼볼게요. 9 곱하기 네모 이렇게 했더니 36을 빼주면은 여기도 36을 빼주면 되겠죠. 130이 나왔죠. 자, 보면 이게 네모가 몇 개예요? 4개죠. 여기는 9개죠. 둘 합치면 네모가 총 13개가 되겠죠. 자, 즉 13 곱하기 네모가 130이니까 네모는 10이란 거 알 수 있죠.
다음으로 응용문제 풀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응용문제는 1357번만 같이 풀어볼게요. 자, 다음 직육면체와 겉넓이가 같은 한 정육면체의 모서리 몇 센티미터입니까? 이거 중요해요. 이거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즉, 이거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직육면체 겉넓이를 다 구해야 돼요. 그럼 1번, 2번, 3번 더해서 곱하기 2를 할게요. 18 곱하기 3 더하기 3 곱하기 9 더하기 18 곱하기 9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54 더하기 27 더하기 9, 8에 71, 162. 자, 둘 더하면 81 더하기 162 하면 243. 근데 이거 곱하기 2를 해야 된다고 했죠. 곱하기 2 하면 486이 나오네요. 자, 직육면체와 겉넓이가 같은 정육면체의 한 면의 넓이는 몇입니까? 자, 정육면체는 자, 한 면의 넓이, 겉넓이가 한 면의 넓이 곱하기 6이죠. 이게 486이란 거예요. 자, 1번을 구하려면 486 나누기 6 해야 되겠죠? 그러면 81이네요. 자, 한 모서리 길이. 그러면 네모 곱하기 네모가 81이니까 네모는 9라는 걸 알 수 있겠죠. 3번 다음 직육면체 부피가 432예요. 부피죠. 부피 어떻게 구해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죠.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세로를 모르네요. 9 곱하기 네모 곱하기 12가 432죠. 요거 두 개의 위치를 바꿔서 네모 곱하기 9 곱하기 12가 432. 자, 그러면 네모 곱하기 108이 432니까 네모는 4라는 거 알 수 있죠. 왜 4예요? 432 나누기 108 하면 4가 나오죠. 자, 그래서 세로가 4라는 거 알 수 있었고요. 자, 이 세로를 아니까 9 곱하기 4 더하기 4 곱하기 12 더하기 9 곱하기 12 이거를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36 더하기 48 더하기 108. 자, 더하면 이거 두 개 더하면 7, 84 더하기 108 하면 192네요. 곱하기 하면 384 나오네요. 네, 맞죠? 2, 4, 2, 9, 18, 네, 384. 5번 가로가 4, 세로가 2, 높이가 5인 직육면체 모양 창고가 있습니다. 한 모서리를 길이가 10인 정육면체 나무 도박으로 빈틈없이 쌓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빈틈없이 쌓는다 라고 하면은 부피를 의미해요. 자, 그러면 이 부피는 한 개당 10이죠. 이거 그러면은 여기 정육면체 하나의 부피는 10 곱하기 10 곱하기 10이 되겠죠.
그럼 100에다가 1000 세제곱센티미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1세제곱미터가 몇 제곱센티미터였어요? 100만 제곱센티미터였죠. 즉 1000 해봤자 1000이 모자르죠. 그래서 이거는 자, 단위를 잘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여기서 보면 여기 몇 개가 들어가냐? 40, 하나에 10cm인데 여긴 400cm죠. 하나 10이니까 그럼 몇 개가 들어가야 돼요? 40개가 들어가죠. 여기는 20개, 여기는 50개. 단위가 다를 때는 이렇게 개수로 해서 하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40개, 20개, 50개. 그럼 40개 곱하기 20개 곱하기 50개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800 곱하기 50 하면 40, 1, 2, 3개, 4만 개를 쌓을 수 있네요. 자, 이런 문제들, 응용 문제들은 여러 번 보면서 풀어보는 게 중요해요. 특히 1357번은 어떻게 풀어야 될지 순서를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순서대로 풀고 밑에 2468번을 그대로 적용해서 풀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직육면체 가나를 붙여서 만든 입체 도형의 부피는 몇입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 이거 따로 구하면 되겠죠. 같이 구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자, 가의 부피 보면 가로 8, 세로 8, 이제 높이 12, 뭐 가로 세로 이렇게 달라도 되지만 8 곱하기 8 곱하기 12가 되겠죠. 여기는 2 곱하기 10 곱하기 8이 되겠죠. 이걸 구해서 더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풀어드린 문제, 풀어드리지 않은 문제 중에서 어렵거나 이해가 안 되거나 헷갈리는 문제가 있다면 이지수학 홈페이지 게시글 남겨주시면 추가 설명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